반갑습니다. 메이플 잉글리시의 번개콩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수능 영어 대비 EBS 수능 특강 우리 영어 독해 일 강의 십 번. 자, 윗글의 소재는 하나하나 이렇게 모아갖고 새로운 것을 만들어 보자 라는 소재 같이 한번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 강 십 번. 자, 흩어져 있는 아이디어를 자, 종합한 발명. 발명이란 것은 뭐다? 개별 요소를 합쳐서 새로운 것을 만들어내는 것이다. 뭐 잘 나오는 소재죠. 자, invention, 발명인데 that combines, 결합시키는, 자, scattered, 흩어져 있는 아이디어를 이런 식의 표현입니다. 자, 한번 보시면은 자, history, 역사는 자, of science까지 묶고요.
주어.
자, 과학의 역사와 자, and 자, human invention 두 번째 주어가 나오네요.
일.
자, 인간의 발명이란 것은
주어. 이.
두 개를 쫙 묶어갖고 주어가 어디 갔어?
주어.
<laughs> 자, 이렇게 자, is full of, be full of 숙어죠.
동사.
자, 그래서 가득 차 있다. 그래서 of 자, example들로 가득 차 있다.
전치사. 전치사의 목적어.
자, of important advances까지 묶어줘요. 자, 그러면 중요한 아, 진보들로.
전치사. 형용사. 전치사의 목적어.
진보해도 되고 발전해도 됩니다. 그래서 resulting이 앞에 나오는 advances의 부연 설명을 뒤에서 후치수식으로 하고 있는 얘가 이면서 저 advance는 본연의 성질이 얘가 결과를 불러일으키기 때문에 그래서 능동의 뜻에 ing 잡아주시고요.
현재 분사.
자, resulting from 묶고 자, 그래서 답이 여기 이 부분이었어요.
전치사.
자, synthesizing previous fragmented ideas까지 묶어주시고 그래서 앞에 전치사가 있으니까 뒤에 명사가 필요하니까 얘가 synthesizing은 뭐 합침으로써 어, 원래는 원래 인공적으로 만들어야 다 뜻이죠.
전치사의 목적어.
그래서는 종합적으로 만들어내는데 previously 하게 자, 이전에
부사.
자, fragment는 원래 조각이란 뜻인데 fragmented 하면 조각나 있던 얘 얘가
과거분사.
그래서 뒤에 나오는 아이디어 이렇게 수식해주고 있어요. 자, 그러면 뭐야 이거 <laughs> 왜 지멋대로 들어가. 자, 하면 이전에 조각나 있던 아이디어들을 합침으로써 이렇게 자 해주시고 얘가 전치사의 목적어.
전치사의 목적어.
자, 그래서 이 표현은 나중에 이게 답이면서 아, 비슷한 표현이 나오기 때문에 이렇게 네모칸으로 일단 묶어놓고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이전에 조각나 있던 아이디어를 합치는 게 어땠다? 우리 발명과 과학의 역사다. 자, one such, 그러한, 그래서 그러한이 such가 말해주는 것도 우리가 앞에 나오는 fragmented 된 아이디어를 합쳐준 예시가 돼서 나오겠죠. 자, 이러한 과정은 시작됐어요.
주어. 동사.
자, 하면 천팔백 년대. 자, when 관계 부사니까 뒤에.
관계부사, 완벽한 문장.
자, 하면 덴마크에 자, 묶어주시고, 자, 에이치씨 올스터드라는 사람이 자, discover 발견했을 때, 자, that 전체가 목적어로 that 사실을 발견했다에, 그래서 명사절에 주어 동사가 그래서 명사절로 들어가겠죠.
주어. 동사. 목적어. 접속사.
자, 그러면 뒤에 주어는 자, wire 전선이에요.
주어.
자, 묶어서 자, carrying an electric current까지 묶어주시고 앞에 나오는 와이어에 대한 부연 설명을 또 뒤에서 이렇게 해주고 있는 얘가
현재 분사.
자, 그래서 성질 나타내죠. 얘도 좀 가지고 있는데, 자, 전기 흐름을 가지고 있던, 자, 이 전선이 아까 얘가 단수 잡아주시고 간좀 맞추고, 자, was도
단수. 동사. 단수.
자, 서라운드 되어졌을 때 수동으로 썼네요. 둘러싸여졌을 때, 자, by 뭐에서 어, magnetic field 그러면 아, 전자 어, 필드겠죠.
수동.
그러면 전류에 의해서 어, 자기장에 둘러싸였을 때 어떻게 된다? 어, 잠깐만요. <laughs> 자, 이 사람 발견했는데, 자, wire인데 carrying a electric current, 전류의 흐름을 가진 애들이 둘러싸여지는데 by 어, 전자기 필드에 의해 요거를 발견했다. 갑자기 헷갈려. <laughs> 자, in 천팔백이십오 년도에 자, 영국 남자인 얘가 주어로 잡고요.
주어.
자, W 스터전이라는 사람은 자, 이름을 보어로 잡을게요.
보어, 동격.
자, wound는 wind의 과거 형태로 감쌌다.
동사.
자, live가 있으면 살아있는 이 전기가 살아있다 뜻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전류가 흐르는 와이어 전선을 감쌌어요.
형용사. 목적어.
자, around iron bar 그러면은 어, 주위인데 철로 된 막대기 주위에
전치사. 전치사의 목적어.
이렇게 묶어주시고, 그리고 얘가 과거 wound가 일 번으로 썼죠.
일.
그리고 created가 일치시켜서 과거로 자, 만들어냈는데, 자, electromagnet 하면은 전자 자석을 만들어냈다.
동사. 이. 목적어.
자, 이 계속 이제 발명품 나오고 있죠. 천팔백오십구 년도에 독일이 피아니스트이고 그리고 과학자인, 자, 이 사람을 주어로 잡을게요. 자, H. 반 어, 헬름홀츠가, 자, 이 사람이 주어.
주어.
자, 발견했어요.
동사.
자, 이 자리에는 또 목적어에 되고 that 전체의 절이 목적으로 들어가겠죠.
that 생략.
that 생략돼서 그가 아마도 자, could make, 자, 만들 수 있다 해서 만들다인데 그냥 만들다가 아니고 얘는 느낌상 로 잡아주시고요.
주어. 동사. 동사, 원형. 사역 동사.
뒤에 나오는 피아노 string, 피아노 줄이에요.
목적어.
자, 줄을 여기서 vibrate가 이면서 사역동사 때문에 이렇게 들어간 거예요.
목적격 보어. 동사, 원형.
그러면 어떻게 허락 아, 시키냐면은 자, 흔들리게. 자, by ing 자, singing 함으로써, 자, 노래함으로써, 그 다음 to는 그냥 그래서 them이 로 들어가면서 복수 형태가 아까 우리 피아노 strings가 여기 복수 형태였다는 거 여기 예, 신경 쓰고요.
전치사. 전치사의 목적어. 전치사. 전치사의 목적어.
자, 그 다음 나중에 또 다른 사람 나오죠. 자, Frenchman한 프랑스 사람이 자, 엘 스코트가 자, attach 부착시켰어요.
주어. 동사.
자, thin은 얇은이겠죠. 얇은 자, 스틱 막대기를 to 어디다 붙였냐면 to a membrane에 막이에요.
형용사. 목적어.
막.
전치사.
뭐 피막 같은 거 얇은 막 에다 갖다 붙였고, 자, when he는 아까 스카웃이죠.
전치사의 목적어.
자, 그러면 또 부사절을 잡아주시고,
관계부사, 완벽한 문장.
자, 스컷이 말했을 때 to 그 membrane에.
주어. 동사. 전치사. 전치사의 목적어.
그래서 뭐 순서 문제로 바꾸더라도 우리 the 그 membrane은 당연히 바로 앞에 membrane이 나왔기 때문에 여기 이렇게 알 수가 있겠죠.
자, the other end. 그럼 다른 반대편에, 자, end인데, 자, of the stick, 막대기의 반대편은, 자, would는 과거의 습관같이 뭐뭐 하곤 했다.
주어, 동사,
자, would to trace.
동사, 원형,
기록, 어, 추적하곤 했는데, 뭐 기록을.
목적어,
자, of his voice, 그의 목소리에. His voice sound까지 다 같이 가야 되네요. 그러면 그의 자, 목소리 사운드들을 기록하곤 했다.
전치사, 전치사의 목적어,
자, 어디에다가, 자, on the piece of. 자, 하면 조각인데, 자, of smoked 되어진 glass에. 하면 smoke는 우리가 뭐 그을러진이죠. 그래서는 자, 무슨 불꽃에서 그을러서 새까맣게 된 glass에다가 기록하곤 했다.
과거분사,
막대기야. 자, 그 다음 천팔백칠십사 년에 자, Scotsman 하면은 스코틀랜드 사람인데 from Canada, 캐나다 출신의 스코틀랜드 사람이, 자, 그래서 working도 또 묶어주네요.
주어,
자, working 분사구조로 예, 앞에 나오는 애 설명해주는 얘도 분사, 현재 분사.
현재 분사,
자, 일하고 있는 캠브리지 매사추세츠에서까지 다 묶어버리고요. 그래서 얘는 여기까지 다 묶어버리고 칸 좀 맞추고 얘가 put이 동사.
동사,
그래서 put은 과거형이에요. put, put, put 삼단변화 똑같으니까 s 붙이면 안 돼요. 자, 넣었는데 자, these scattered 이렇게 흐트러져 있는, 그래서 얘가 다시
과거분사,
자로 들어갔고요. 그리고 diverse 다양한 자, 요소들을 자, into 하나로 자, 하나의 자, 장비로 만들었다.
형용사, 목적어, 목적격 보어,
그래서 put A into B의 구조로 지금 목적어 put 목적어는 scattered and diverse element를 into 구조가 해서 목적격 보어의 전치사구로 잡으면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렇게 이렇게 잡고 자, in one instrument 하나의 도구로.
전치사, 전치사의 목적어,
자, 그래서 우리 아까 전에 기억해 주라고 했던 부분이 자, scattered 요 부분 있죠? 자, 흐트러져 있고 자, 그리고 diverse element를 자, into 하나의 도구로서 만들었다. 이 부분. 자, 일단 여기 다시 네모칸 쳐놓고 한번 올라가 볼게요. 올라가서 자, 얘를 슉 가서 한 방에 안 가질 것 같으니까 한번 끊어갖고 <laughs> 슉 조금 더 가고 자, 여기 이 부분이랑 연결되고 있습니다. 자, fragmented 부분, 이 부분이랑 같이 연결시켜. 아, 조금만 더 갈게요. 이렇게 해주면은 뭐 거의 똑같은 표현이죠. 자, 그럼 synthesizing previously fragmented idea. 그럼 synthesizing 합쳐주다, put together의 뜻이에요. 그래서 여기서는 put A into B로 썼고 저기서는 synthesize라는 표현 썼죠. Scattered and diverse element는 아까 아, fragmented idea라는 표현을 썼고요. 자, 그 도구는 자, was 자, the telephone이었다.
주어, 동사,
얘가
보어, 동격,
이고요. 자, 남자는 자, was Alexander Graham Bell.
주어, 동사, 보어, 동격,
자, 전화기 만든 사람이죠. 이었다. 자, 그래서 이 사람 결국에 뭐야? 다른 사람이 발명했던 걸 하나하나 묶어갖고 우리 결국에 하나로 합친 게 뭐야? 전화기가 될 게 예시로 들어간 거죠.
자, 그래서 여기서 하고 싶은 말은 뭐 그랜벨도 중요하긴 하지만 자, 과학과 인간의 발명의 역사라는 것은 어떻다? 가득 차 있는데 중요한 진보인데 이 진보들은 결과가 어떻게 자, 합쳐주는데 이전에 조각났던 아이디어를 합침으로써 만들어졌다라는 첫 번째 줄이 주제입니다. 자, 그래서 흩어져 있는 아이디어를 종합한 발명이라는 소재였고요. 저는 Invention that combines scattered ideas 라는 소재 같이 한번 분석해 봤습니다. 자, 그래서 일 강의 십 번 우리 같이 한번 공부해 봤고요. 자, 제가 한번 더 살펴보고 부족한 부분이 있으면 타이핑을 쳐서 밑에 다운받을 수 있는 링크에 걸어놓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십 번 마무리 짓고 다시 십일 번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Bye!